상태를 클래스로 유연하게 만들기 위해서 상태 패턴은 저번에 보셨고요. 이제 오늘은 이제 옵저버 얘기를 할 건데, 우리가 이제 상태, 어떤 클래스의 상태가 있으면, 사실 옵저버를 뭐 여기다가 둬도 되고, 그 다음에 다른 제목의 카테고리에다 넣어도 되는데, 제가 이제 여기다 state랑 같이 뒀어요. 어떤 상태에 대한 그 handling을 하는 거기 때문에 여기다 뒀는데요. 아, 여기 보시면, 얘의 디자인 원리는 뭐냐면요. 잠시만요. 우리가 이제 이런 경우들이 있어요. 하나의 객체를 여러 객체가 모니터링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객체가 변하게 되면 이 객체가 주로 이제 데이터를 갖고 있는 거고요. 그다음에 나머지 객체들은 보여주는 객체들이 많아요. View, 대시보드로 보여주나 그래프로 보여주나 뭐 어떤 다른 뭐 모바일로 보여주거나 아무튼 여러 화면으로 보여주게 되는데, 이렇게 했을 때 각각의 얘가 그러니까 변화하게 되면 값이 변한다라든가 데이터가 변하면 이것들을 이제 통지해 줘야 됩니다. 통지해, 그걸 notify 해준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렇게 통지해 줄 때 그럼 이 바라보는 애들이 여러 개일 때 얘네들을 뭐라고 하냐면 옵저버라고 해요. 그래서 이제 옵저버 관찰한다 라고 해서 옵저버 패턴인데, 얘네들이 굉장히 많거나 여러 개여도 상관없이 notify가 갈 수 있게끔 한다 라는 게 이 패턴의 특징입니다. 상호작용 객체 사이에 이제 느슨한 결합이 중요한 거죠. 뭔가가 타이트하게 되면 얘가 변하면 얘도 같이 변해야 돼요. 예, 그래서 뭐 이제 지금 여기서 말할 때 이 데이터를 가진 객체를 주로 subject라고 얘기를 해요. Subject라고 얘기하고 그 다음에 얘를 바라보는 애들을 옵저버라고 얘기하는데, 이 observer와 subject가 만약에 타이트하다라고 하면 subject가 변할 때마다 옵저버에도 또 다른 어떤 코드의 변화가 있어야 된다라는 거죠. 그런데 subject에서는 통지만 해주면 옵저버가 알아서 그 데이터들을 업데이트해서 자기가 보여줄 수 있는, represent 할 수 있는 방법으로 보여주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옵저버는 계속 추가될 수도 있고 삭제될 수도 있어요. 근데 옵저버가 추가되거나 삭제되는 게 subject한테 영향을 미치면 안 되는 거죠. 그것 또한 subject가 if else, if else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어떤 옵저버에는 어떻게 하고 어떤 옵저버에 이런 식으로 코드를 짜면 굉장히 타이트한 결합이 되는 거죠. 그렇지만 subject가 하는 일은 상위 클래스한테 "야, 이렇게 해 라고 얘기하면 나머지 concrete observer들은 동일한 방법으로 업데이트를 치면 됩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우리가 옵저버 패턴이라고 해요. 그래서 1대 다의 의존 관계가 있을 때 다른 객체의 변화를 notify하고 그 다음에 업데이트해서 자동으로 갱신하게 한다. 뭐 데이터나 날씨, 어떤 통계 자료를 여러 view가 그래프로 보이거나 대시보드로 보이고, 그 다음에 여러분 이제 로그, 자바 util 밑에도 logger가 있거든요. 그리고 로그가 있으면 그 로그를 기록을 해야 되잖아요. 근데 그 기록을 하는 애들을 handler라고 했을 때 그 로그에 대한 handler가 한 개 이상일 수도 있어요. Info log는 뭐 여러 개 찍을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화면에 찍을 수도 있고 파일에 찍을 수도 있고, 이렇다고 했을 때 그 handler가 추가되거나 삭제하는 거랑 상관없이 나는 로그를 write 하겠다라고 하면 그 얘를 바라보고 있는 observer들한테는 그대로 그것들이 총지가 돼서 같은 방식으로 아니 그러니까 각자 찍고 싶은 방식으로 찍으면 되는 거죠. 화면에 찍을 애는 화면에 찍고 파일에 찍을 애는 파일에 찍고 이런 식으로, 안 찍을 애는 안 찍고 뭐 이런 식으로 하면 돼요. 그래서 이때 역시 이 handler들도 observer가 될 수가 있다. 그 변화에 관심 있는 객체가 몇 개인가는 subject한테는 don't care라는 거죠. 예, 이렇게 loose한 관계를 가져야 observer가 늘어나거나 줄어드는 거랑 상관없이 할 수가 있는데, 그렇게 하려면 observer들의 상위 클래스 얘로 handling을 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Subject랑 observer를 분리해서 구현해 놓고 그 다음에 observer를 추가하거나 삭제하는 거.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데이터 쪽은 subject라고 하고 얘를 모니터링하는 애를 observer라고 한다. 데이터는 옵저버 일단 subject에서 바뀌니까 subject에서 업데이트 쳐라 라고 할 수 있어요. 그런데 두 가지 방법이 있겠죠. 업데이트 쳐라 하면서 그냥 통지만 하면 얘가 subject를 알고 있다 라고 하면 subject에서 데이터를 끌고 오는 pull의 방식이 있고요. 아니면 subject에서 얘로 업데이트를 쳐 데이터를 그냥 날려주면 그 데이터로 업데이트 치는 push하는 방식, 뭐 두 가지가 있을 수 있습니다. 어쨌든 notify는 subject에서 observer들한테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대부분 subject에서는요 observer를 리스트로 갖고 있어요. 리스트 observers라고 돼 있죠. 그래서 얘네들을 돌면서 notify 할 때 업데이트를 쳐주게 되고요. 그 다음에 실제적으로 이제 concrete subject가 하는 일은 어떤 state를 갖고 있다라는 거를 하면 되겠죠. 그래서 그 state가 변화했을 때 notify를 호출해주면 될 거예요.
그리고 observer들이 하는 거는 그 notify를 받으면 업데이트를 치는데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subject를 알고 있으면 subject state를 가져와서 자기가 업데이트를 쳐도 되고요. 근데 subject 아니고 뭐 데이터만 던져줬다 그럼 그 데이터를 업데이트 해도 되고 뭐 그런 식으로. 근데 어쨌든 얘는 subject가 뭔지는 알고 있는 게 예, 구현상 편하겠죠. 그래서 뭐 pull하고 push 방식 두 가지가 있다 했는데 pull이던 push건 간에 어데이트는 데이터를 변했다라고 통지는 subject에서 해줘야 된다라는 겁니다. 아, 랜덤 저희가 해볼 거는요. 그래서 뭐 그 로그의 log handler 같은 경우도 여러 가지 handler가 있고 그 handler를 업데이트 치면서 로그를 기록을 하는데요. 저희는 random number generator라고 해서 이건 예전에 디자인 패턴 책에서 나왔던 예제인데 제가 가져왔습니다. 그래서 observer의 상위 클래스가 number generator고요. Abstract로 선언이 돼 있죠. 그래서 number를 만드는데 얘가 이제 가지고 있는 애가 observer list를 가지고 있어요. Observer list를 가지고 있고 add 할 수도 있고 delete 할 수도 있어요. 네, 그런 일들이 있고 그 다음에 아까 말씀드린 대로 무슨 변화가 생기면 notify를 때립니다. Notify를 때리게 되면 옵저버, 얘가 observer list 갖고 있죠? 얘네들의 다 이제 업데이트를 치면서 객체를 이번에는 넘겨줬어요. 객체 자체, 어떤 객체? 예, subject를 자체를 넘겨주게 되는 거죠. 그리고 얘가 이제 random number를 쭉 만들다가 notify 하면은 이 위에 notify 이제 선언돼 있잖아요. Observer들한테 자기 자신을 이렇게 넘겨주면 observer가 걔를 받아서 걔 이제 notify를 받았을 때 그러면 업데이트를 치게 되잖아요. 네. Notify 할 때 업데이트를 호출하죠. 업데이트를 칠 때 얘 this에 대해서 값을 이제 여기다 get number, 얘는 숫자만 적어주는 거고요. 얘는 이제 그 개수만큼 이제 별을 이렇게 찍어주는 그런 일을 하고 있습니다. 코드는 여기서 이제 중요한 거는 옵저버는 계속 추가될 수도 있고 삭제될 수 있지만 subject 입장에서 notify를 때리는 방식은 동일하다라는 거죠. 네, 그래서 유연성을 가질 수 있다라는 얘기고요. 이런 식으로 구현되어 있는 것들이 이미 많이 있습니다. 예, 우리는 한번 뭐 구현을 해보면서 같이 코드를 살펴보도록 할게요. 제가 말씀드렸고, 자, observer라고 한번 만들어 볼게요.
여기서는 이제 패키지 만들고요. 그냥 이렇게 만들겠습니다. 그래서 클래스, 아까 보면 number generator라고 있었죠? 더가 있었고 그 다음에 옵저버가 있었어요. Number generator 중에 random number generator가 있었는데 일단 number generator 쪽을 구현을 먼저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얘가 가지고 있는 거는 아까 보셨듯이 Observer private list, observer를 리스트로 가지고 있을 거예요. New array list로 가지고 있겠죠. 제 리스트는 추상 클래스니까 array list 그 다음에 여기다가 이렇게 생성을 하게 뒀습니다. 리스트 네, 놓고요. 그 다음에 add 할 수 있잖아요. 어떤 observer를 상속받은 observer가 들어오면 array list에다가 add 해서 이 observer를 추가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만약에 지운다. Delete observer. 이런 경우에도 역시 객체가 들어오면 해당 객체를 여기 보시면 object 자체를 지우는 게 있어요. 리무브에 보시면 예, array list에 리무브하면 object 자체를, 그리고 이거는 이제 boolean으로 해주면 좋겠죠. 잘 지워졌는지. 네, 이렇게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러면 뭐 옵저버가 추가되거나 삭제되는 이런 것들이 있을 거고, 그 다음에 public void notify. 아이고. 네, 이렇게 observer한테 notify를 때려줘라 라고 하면 iterator 돌면서 누구를? Observer. Observer list 아까 가지고 observers iterator 이렇게 만들고요. 그 다음에 while ir.has next 그러면 observer return 되겠죠? ir.next 그래서 observer에다가 지금 아직 만들어지지 않았지만 observer에 업데이트를 만들 거예요. 업데이트하고 this를 이렇게 넘겨줄 겁니다. 그 다음에 나머지 이제 public abstract 해서 int get number, 이제 넘버를 random number를 generate 할 거니까 return number에 대한 return을 해주고 number generator니까 abstract 해서 execute 하면 얘가 해야 되는 일을 이제 number generator, random number generator는 랜덤으로 generate 할 거고요. 만약에 뭐 얘가 serial number generator면 1, 2, 3, 4 뭐 이렇게 증가할 수도 있겠죠. 네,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다. Random number generate, 오케이. 이거 업데이트 아직 안 만들어서 그런 거고요. Random number generator는 제가 딴 데서 갖고 올게요. 자, 여기 아까 여기 있을 때 2가 빠졌군요. 네. 그래서 random number generator를 이제 가져왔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얘가 하는 일은 number generator를 extends 받아서 execute를 구현을 했고요. Save all. 그 다음에 notify observers 해서 잠시만요. Notify observers s를 넣어주겠습니다. 네. 그럼 얘를 불러주면 이제 notify를 다 이렇게 때리도록, number generator는 이제 그 50 이하의 숫자에서 random number를 generate 하도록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여기까지 했고요. 그 다음에 observer를 만들어 볼게요. New. 아, 아까 만들었죠? 옵저버. 그래서 얘가 상위 클래스고 얘가 해야 되는 일은 여기 보시면 아까 업데이트를 칠 거고 this를 받는데 this의 타입은 얘예요. 그죠? 그래서 요거를 그대로 만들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거를 Create 예, 여기다가 해서 업데이트를 칠 건데 아까 말씀드렸지만 얘는 상위 클래스고 각각의 observer들이 알아서 예, 업데이트 하는 거는 구현을 할 거예요. 그래서 얘도 abstract, 그다음에 얘도 abstract. 그래서 옵저버 중에 하나만 같이 만들어 보겠습니다. digital observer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그래서 클래스 디지털, 디지털이 아니라 digit observer. 숫자로 이제 하는 건데, 예, extends observer, observer 이렇게 됐고요. 그러면 업데이트 치라고 이제 얘가 unimplement method 이렇게 말을 하겠죠. 네, 숫자를 업데이트 칠 거예요. 그래서 number generator가 올 건데 이 number generator도 여기서는 random number generator인 거고 사실은 뭐 serial number generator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그다음에 짝수만 하는 거 odd number, 뭐 even number 이렇게 할 수 있잖아요. 근데 이제 어쨌든 지금은 random number generator가 올 건데 이 subject도 요 타입으로 넘어오는 거죠. 그러면 나는 number generator의 get number 네, 요거를 에휴, 지워졌네요. 네, 이렇게 해서 뿌려줄 거고요. 그럼 자기 옵저버가 뭔지 한번 여기다가 좀 digit observer다. 나는 그래서 이렇게 같이 네, 보여주겠습니다. 그리고 이거가 이제 숫자가 빨리빨리 나오기 때문에 잠깐 thread 점 sleep 해서 뭐 1초, 0.1초 정도 쉬게 할게요. 그리고 여기에 이제 interrupt exception을 처리해야 되니까 try catch를 여기다가 이렇게 만들어 줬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digit observer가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별을 이렇게 보여주는 graph observer를 만들 건데 그건 제가 가져올게요. 네, 그래서 얘도 똑같아요. 예, 이렇게. 근데 제가 그 저기 뭐지? 저기다가는 얘를 옵저버를 인터페이스로 선언을 해놨더라고요. 얘밖에 없으니까. 네, 교재 그 여러분들 그 소스 올려드린 데는 이제 뭐 크게 상관은 없으니까 지금 여기다가 graph observer는 이렇게 해서 graph observer다 라고 하고 별 보여주고 얘도 0.1초씩 이렇게 쉬게끔 했습니다. 실제적으로 돌려보도록 할게요. 지금 subject는 하나고 그다음에 옵저버가 두 개죠. 그래서 subject가 여러 개일 수도 있고 예, 지금은 random number generator인데 예, subject가 또 만들어지고 이 subject에 얘네들이 또 옵저버가 될 수도 있겠죠. 그래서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메인을 돌려볼게요. 그 실제적으로 난수가 생성되는 거는 얘잖아요. execute. 예, 그래서 new class main 넣고 finish. 지금 만들어야 되는 게 number generator, 그 다음에 new. 그래서 여기서 random number, 잠시만요. extends 얘를 이렇게 생성을 하고, 그쵸? 그 다음에 옵저버 두 개, digit observer, observer, graph, new, graph, observer. 그 다음에 이 number generator가 add observer 하잖아요. 그래서 digit observer 순서대로 이게 업데이트를 치니까 뭐 graph observer, 그럼 숫자가 먼저 보이겠죠? 네. 이렇게 그 안에서 뭐 다른 일을 하지 않은 이상. 그 다음에 number generator에 execute 때리면 네, 얘가 쭉 돌면서 난수를 생성하고 그다음에 observer들한테 notify를 때릴 겁니다. New 해보시면 네, 이렇게 나오죠. 총 몇 번 하게 되어 있냐면 20번 하게 되어 있죠. 근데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new해서 클래스 하고 odd number 이렇게 만들고 그 다음에 extends, 그 다음에 number generator 이렇게 하면 얘가 execute 그러면 이렇게 get number 하시고 그 다음에 execute를 하게 되는데 여기다 int odd number 그래서 처음에는 뭐 1 이렇게 하고요. 그 다음에 return odd number 이렇게 하고 1부터 쭉 하셔도 되고, 그래서 for int i는 1부터 i가 50보다 작은 동안 i를 뿔뿔 하면서 odd number equal i 이렇게 하고요. I 플러스 equal 2 뭐 이렇게 하면 얘가 2씩 증가하잖아요. 그래서 얘를 update notify 이렇게 해주면, 네. 그러면 get number, odd number를 가져가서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여기 메인에 가서서 observer test number generator odd, 네. 하는 방법은 똑같죠, 그죠? Odd number generator 이렇게 해주고, 그 다음에 odd number generator에다가 add 한 다음에 graph observer, 그 다음에 odd number generator에 execute. 아이고, 때리면 되겠죠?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한번 거주고 해보겠습니다. Run 하면 처음에는 그 20개짜리 생기고, 그 다음에 2, 3, 5 이렇게 생기죠. 그죠? 네. 49까지. 그래서 여기서 봤을 때 여러분 number generator가 뭔지, 그 다음에 그 옵저버가 뭔지 굉장히 느슨한 결합이 되어 있다라는 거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의 객체가 여러 1대 다의 관계일 때 이거를 각각의 subject가 observer들을 다 알아서 걔네들한테 각각 업데이트를 시키는 이런 코드를, 그러니까 이 subject 안에 observer까지 들어있는 이런 코드를 만들면 굉장히 지저분하고 복잡해집니다. 그래서 얘네들 클래스를 구별을 하고 그 다음에 서로 간에 상위 클래스를 상속을 받는 형식의 이런 구조를 가지면 훨씬 유연하다라는 거를 말씀드렸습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옵저버에 대해서 찾아봤고요. 여기 교재에도 똑같은 얘기를 되어 있어요. 그래서 추상적인 결합만이 존재하다, 일종의 broadcasting 방식이다 라고 했습니다. 네, 여기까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